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에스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가 에프에스 영보다 크고 나 어, 이렇게 이것을 만족시키고, 그래서 보기에서 옳은 것만은 있는 대로 고르시오 되어 있는데 어, 먼저 나 조건에서, 그치? 어, 이걸 한번 정리 한번 해볼게. 이거 정리하면, 자, 이거를 양변을 미분을 해볼게. 양변 미분하면 어, 에프엑스 분의 f prime x 이렇게 나오지? 네, 더하기 이거는 ft integral 분배시켜가지고 어, 곱셈 미분법으로 정리해 주겠지? 어, 곱셈 미분법을 하면 이 integral 영부터 x까지 ft dt 나오고 더하기 이엑스 에프엑스가 나와. 그치? 그다음에 마이너스 이엑스 에프엑스다 이게 나올 거라고. 그것은 영 이게 나온다고. 이래. 어, 그래서 요 이엑스 에프에스가 똑같이 있으니까 지워, 이게 소거할 수 있겠지? 어, 소거할 수 있어서 어, 여기 부분이 영이 되는 거야. 이 부분 영이 되는 건데 이걸 좀 정리하면 어, f prime x는 마이너스 이 에프엑스 곱하기 integral 영부터 x까지 ft dt다. 어, 이거 알 수가 있다고. 됐지? 음, 이거 하나 기억하자. 음. 어, 됐고. 그 다음에 기역을 보는데, 어, x가 영보다 큰 거에서 함수 에프에스는 감소한다 라고 되어 있잖아. 이거는 그 가조건에서 먼저, 자, 기역을 먼저 보는데, 가조건에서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다고 되어 있지. 영보다 크다고 되어 있고, 그 다음에 x가, x가 영보다 크다고 되어 있지. 어, 이거에서 에프에스 감소하냐 되어 있는데, 자, 여기 위에 정리한 식, f prime x식, 이걸 좀 보면, 에프엑스는 영보다 크니까 n은 양수지. 에프에스. 그지? 그 다음에 x가 영보다 크니까 이 정적분도 영보다 크겠지. 플러스란 말이야. 그지? 그럼 플러스 곱하기 플러스는 플러스인데 여기가 마이너스니까 이 전체가 뭐야? 마이너스지? 영보다 작다고. 그지? 그래서 f prime x가 f prime x가 영보다 작다는 걸 알 수 있겠지. 그지? 어, 그러니까 f prime x가 영보다 작다는 것은 에프에스가 감소한다는 경우잖아. 그지? 어, 그지? 기역이 맞는 거지. 맞는 거고. 다음 니은. 어, 함수 에프에스의 최대값이 일이다. 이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그 요 식에서 또 x에다가 영을 한번 집어넣어 볼게. 그러면 f prime 영이 영, 영 집어넣으면서 영이네. 그치? 어, 영이니까 f prime 영이 영이란 말이야. 이 소리는 x는 영에서 뭐야? 극값을 가진다는 얘기지? 어, 현재 일단 극값을 가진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 그 다음에 또 알 수 있는 게, 음, 가조건 아까 여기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다고 돼 있으니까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고, 그리고 어, 기역에서 이거 이 경우 했는데 이번에는 x가 영보다 작은 경우 해볼게. 그러니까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고 x가 영보다 작은 경우 이때 해보면, 자, 여기서 n은 플러스고 x가 영보다 작아. 그럼 이 정적분 마이너스 나오겠지, 그지? 그러면 전체가 플러스지. 그 에프에스 플러스 이거 마이너스니까 여기는 마이너스인데 마이너스 이를 곱하니까 전체는 또 플러스 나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경우일 때는 이 f prime x가 뭐야? 영보다 크다고.
이해돼? 어, 그러니까 x는 영에서 극값을 갖는데, 갖는데 x가 영보다 클 때는 f prime x가 영보다 작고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f prime x가 영보다 큰 거니까 바로 뭐야? x는 영에서 그때값을 갖는 거 알 수 있겠지. 그때값. 그치? 그때 의미에서 최대값이 될 거야. 그치? 어, 근데 그게 지금 일, 일이라고 했으니까 그것만 구하면 되겠네. 그때값만 구하면 되겠네. 그치? 어, 그러면 그 나조건에서, 나조건에서 x에다가 선생님 한번 영을 한번 대입을 해볼게. 어, x에다가 영을 한번 대입을 해보자. 대입하면 이 영 집어넣으면 싹 지워지네. 이거 지워지고 ln 에프 영이 영이 나오지. 응. ln 에프 영이 영이 나온다 이거지. 그럼 얘는 뭘 의미해? 에프 영이 일을 의미하는 거지? 어. 그러니까 아까 x는 영에서 그때값을 가진다고 확인했잖아. 그치? x는 영에서 그때값을 가지는데 그 에프 영이 일이니까 그때값이 일인 거지? 어, 그냥 그때값이 일이면서 최대값이 동시에 일이 될 수 있는 거지? 그치? 어, 그래서 니은도 맞는 거지. 이해돼? 어, 이거라고. 다음, 디귿을 보는데, 어, 디귿에는 여기 대문자 에프에스가 이렇게 나와 있잖아. 그치? 그럼 이거는 여기 이게 지금 대문자 에프에스니까 여기 정리한 식에서 이것이 뭐야? 이것이 대문자 에프에스라는 걸 알 수 있겠지. 이것이. 그치? 어, 그래서 이거를 다시 한번 써보면 f prime x는 마이너스 이 에프엑스 곱하기 대문자 에프엑스다. 이거 알 수 있다고. 이해돼? 어, 여기에서 요 또 에프엑스가 이게 바로 뭐야? 이게 대문자 F를 미분한 거지? 어, 대문자 f prime x가 바로 소문자 에프엑스 되는 거니까. 그거 알 수 있겠지? 어, 그래서 이거를 어, 이렇게 대문자 f prime x로 좀 표현해서 어, 우변을 좌변으로 이항시키면, 이거를 좌변으로 이항시키면 f prime x 더하기 이 대문자 f prime x 곱하기 대문자 에프엑스는 뭐가 나와? 영이 나온다고. 이해돼? 어, 이것을, 이것 선생님이 양변을 적분해 볼게. 응? 양변을 이렇게 적분을 해볼게. 이렇게. 어, 적분을 해보면, 적분해보면 뭐가 나오냐면, 자, 이걸 부정적분 한 거야. 하면, 어, 에프엑스 더하기 중괄호 치고 대문자 에프엑스의 제곱. 그거는 C. 적분함수 C 이렇게 나오잖아. 그치? 이걸 다시 미분해봐. 미분하면, 미분하면 이거 나오고, 이거는 합성함수, 뭐, 겉미분, 속미분하면 이게 나오잖아. 그치? 어, 상, 이 C 상수 미분은 영이 나오고. 그치? 그래서 이걸 적분하면 이런 모양이 나온단 말이야. 이거. 이거 기억해. 음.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아까 에프 영이 일이라고 구했었잖아. 에프 영이 일이라는 걸 구했었고, 이거 알고 있고, 그 다음에 그 대문자 에프 영을 또 구해야 되는데, 대문자 에프 영은 요, 여기 x에다 영을 한번 집어넣어봐. 영 집어넣으면 또 대문자 에프 영도 영이지? 대, 대문자 에프 영이 영이지? 이거 알 수가 있지? 어, 이 두 가지를 요 x에다 대입하라고. 음, 그래서 x에다 영을 집어넣으면, 음? x에다 영을 집어넣으면 영을 집어넣으면 에프 영이 일이고 대문자 에프 영이 영이니까 지워지니까 뭐가 뭐야? C가 일인 게 나오지? 이해돼? 어, C가 일이라고. 그러니까 이게 일이라고. 일, 일. 그러면 여기 식에서 x에다 일을 집어넣어도 x에다 일을 집어넣어도 이 C, C는 고정이니까 변함이 없잖아. 그치? 계속 일로 유지가 되겠지? 그러니까 이거 디귿도 맞는 거지. 디귿도 맞는 거지. 이해돼? 어, 그래서 따라서 따라서 기역, 니은, 디귿이 다 옳은 거지. 이게 답이지. 됐지? 음, 한번 해봐. 끝.